오케이. 잠깐만. 어, 들려?
아, 아.
들리니? 어, 들린다. 음, 음, 들려.
들려?
아주 잘 들리는데? 아니, 이거 말하는 게 더 편하지 않니? 쿠쿠야? 해보니까?
어.
그치? 아니, 이게 채팅이 불편한 게 아니고, 아니, 그러니까 채팅이 불편한다는 거 아닌데, 그 게임 채팅할 때 좀 불편해서.
응.
아니, 전혀 괴물 소리 안 나는데, 뭐. 괜찮은데? 소리 좋다고. 괜찮다고.
진짜? 근데 지금 내 헤드셋이 막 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
음. 아, 그거 천천히 세팅해.
지직거리는 소리가 나는데?
지지 소리?
응.
그것이 내 목소리에서 나는 건가?
아니?
그러면?
내 헤드셋에서 나는 것 같은데?
헤드셋에서? 잠깐만.